어? 젠야타.
눈동자로 들어.
얼굴이 젠야타. 미포 이성 노려봐? 나 1등 할 수 있나? 야, 이 총잡이가 진짜 좋구나. 아, 여러분 총잡이 짱인데요?
좀 집어쳐야겠어.
와, 나 1등이야? <gasps> 나 1등이야? 어? Yeah, Teamfight Tactics, yeah, that's very fucking funny, yeah. <laughs> 그리고 누가 쉔 별로라고 했냐? 쉔 좋아! 님들 쉔 무시하지 말아요. 쉔 좋아요. 아무것도 모르면서. 아무것도 모르면서.
이 시국에 쉔, 닌자, 일본, 헐.
응? 쉔이나 데리고 아니 쉬바나라 그랬어요. 쉬바나. 욕 아니고 그냥 쉬바나, 쉬바나라 했어요. 잘 안 들렸나 보네. 이제 크게 말할게요. 쉬바나. 짬뿌. 아, 내가 널 주웠구나. 나르를 사서 돌려!
나를
세주를 사서 돌려!
난 혹한의 힘으로 태어났다.
드레이븐을 사서 돌려! 아칼리를 사서 돌려! 마지막 초가스 사서 돌려! 왜 사서 돌리냐고요? 이렇게 하래요. 이렇게 하면 징크스 나온대요. 근데 솔직히 개소리 같아요. 그쵸? 뒤집혀. 뒤집혀. 스웨인이요? 스웨인이 누군데요? 아, 스웨인이 누군데? 그렇게 말하면 몰라. 난 스웨인이란 애를 본 적이 없어! 아, 본 적이 없어.
바니님 닮은 예쁜 애 있어요.
그래요? 그래요. 저 닮은 예쁜 애가 있다고요? 그래요? 한 딜이 제일 많네. 그러면 뭐야! 아, 또 잘못 줬어. 아, 멍청아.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진짜 강철의 솔라리 이거. 어여여, 강철의 솔라리.
<laughs> 오케이. 가. 왜요? 왜요? 탱 루시안 왜요? 왜요? 점프! 그렇구나. 저 털리는데요? 야, 귀족 애들 왜 이렇게 약하냐? 곱게 자라서 그러냐? 아, 애들이 곱게 자라서 그런가 뒤지게 약하네, 진짜. 아, 개빡치네. 야, 어차피 막판인데 그냥 막 돌릴게요. 스웨인! 니가 스웨인이구나. 야, 스웨인 너 나가. 템 다 줘요? 알았어요. 허리케인 너 먹어라. 어? 어? 존나 센데? 야, 씨, 나 이 아저씨 믿고 가도 되겠는데? 야, 이 아저씨 뭐야? 존나 세, 뭐야? 야, 이 아저씨 존나 세잖아. 뭐야? 개쎄. 오케이, 오케이. 드레이븐 이성. 나 이겼다. 나 1등이다. 나 진짜 1등인가 봐. 나 이제 악마 코인 탄다. 아무도 악마 타지 마라. 악마 타기만 해. 악마 타는 새끼 내가 볼 거야. 악마 타기만 해. 여기 요들이나 타. 점프. 야스, 어떻게, 아, 야스 한번 노려봐. 노려봐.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그만 찾아요. 알았어요. 완성이 됐기 때문에. 아저씨.
우린 전쟁 중이다.
아이, 아!
명심하도록.
징크스? 아니? 아니야, 스웨인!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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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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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지크의 전령. 오케이. <laughs> 오케이, 가. 가, 가, 가. 해, 해, 해. 지크 줘야 된다고 나만 믿으라고. 지크 각이라고.
나만 믿어! 그래! 아저씨! 아저씨 뭐 넣어드릴까요? 아저씨! 마법공학 총검 넣어드릴까요? 신성의 검 넣어드릴까요? 아저씨? 아저씨 뭐 넣어드릴까요? 어! 루덴의 메아리랑! 아, 아니에요? 그럼 스태틱의 단검은요? 총검 넣어요, 총검? 경로검, 뭐 넣어요? 이거 넣어요? 그래요? 그래요?
바루스 나왔다고.
어디요? 아! 아, 왜 이렇게 늦게 말해줘요? 짬뿌. 쉬바나 몰아줘요. 아, 쉬바나. 알았어요. 아, 쉬바나 발음 약하게요? 쉬바나. 아, 미안해요. 아, 나도 사실 어제 첫날 쉬바나 제 이름 진짜 되게 거시기하게 생겼다 그랬거든요. 뭐 이름이 쉬바나인 걸 어떡해요. 아이, 쳐 뒤지고 있네. 아, 빨리 훈수해. 뒤지니까. <laughs> 빨리 훈수하세요. 나 뒤지니까. 빨리 훈수해. 왜 훈수하다 마냐? 빨리 해. 아까 잘만 하더니. 아, 왜 훈수 안 해? 제 아저씨를 굉장히 보고 싶었는데 그래요. 뺏겼네요. 어쩔 수 없죠. 뭐야? 나 어디가? 뭐야? 여러분, 나 아무 클릭도 안 했는데 얘가 그냥 가서 곡궁을 집었네? 잘했다, 야. 그래. 그래. 나 진짜 아무 클릭 안 했는데 얘가 혼자 움직였거든요? 근데 곡궁을 집었네요? 뭐지? 야, 누가 내 컴 원격으로 조종하냐? 짬뿌. 와, 징크스 뽑으니까 이기는 거 보소. 와, 피통 졸라 세. 유신 니달리고 이딴 식으로 만들어놨어. 야, 이 변태 새끼야! 아, 뭐하는 거야, 이게! 야, 이 변태야! 아이, 미친 거야! 무기족하고 징크스랑 홍철이 많이 했음. 홍철이면 드레이코인가 드레이크인가 아니 다 틀린 것 같은데 또 이름 뭐더라? <laughs> 이름 뭐더라? 다 틀렸는데 또 이름? 아, 드레이븐? 알았어. 왜 이렇게 이름을 몰라 나? 드레이코 말포이요. <laughs> 쳤어. 아, 존나 귀여워. 어씨. 아, 돈 질러야 되나?
컨트롤 1, 2, 3 눌러보세요.
컨트롤 1, 컨트롤 2, 컨트롤 3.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1,000원.
이제 바니는 흑우를 위한 첫걸음을 갔습니다.
<laughs> 어.
바니님 재밌게 즐기시는 와중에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노노노노노노. 예!
조합 다 했다고 템 막 뿌리다간 명치 맞고 저요. 템 막 뿌리지 마세요.
예. 근데 이긴 거 아닌가요? 예. 아주 가볍게 우승해버렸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아, 여러분, 나 공부 열심히 했다니까요? 내가 그 징크스 2성 뽑았을 때부터 내가 그냥 이겼다고 내가 말했잖아. 그냥 끝났잖아. 그랬잖여.
반이우승.